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6장 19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작년 4월 7일부터 매 주일마다 고린도전서 말씀을 살펴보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느덧 오늘로써 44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본문이고 오늘부로 고린도전서는 마무리가 됩니다. 고린도전서 마지막 장인 16장에 들어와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권면을 많이 하였어요. 헌금이나 거취에 있어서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항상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둘 것을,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이 돌아갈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기 위하여서 바울이 처방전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희가 회복될 거다라는 것이었죠. 그 처방전은 두 가지였는데 믿음과 사랑 위에 서는 것, 그리고 영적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그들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16장의 세 번째 내용이자 고린도전서 전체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그 핵심적인 내용은 교회 그리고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말씀 함께 듣기 원합니다. 우선 문안한다는 내용이 나와요. 문안한다라는 것은 쉽게 표현하면 인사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쉽게 우리가 전화로든 문자로든 아니면 메신저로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인사를 서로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상황이랑 의미가 좀 다르겠죠. 그때는 서로 왕래하는 편의 안부를 전하곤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 내용이 나와요. 그냥 우리가 안녕 하는 인사가 아니라 정말로 오래 서로 멀리 떨어져 있어서 오래 볼 수 없던 사람들끼리 인편에, 사람들 지나가는 편에 그 편에 안부를 좀 전해줘라 하는 정말 그렇게 무게감 있는 인사였을 거예요. 내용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라고 되어 있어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여러 사람들이 인사를 전해준 것을 바울이 편지로 쓰고 있습니다. 먼저 아시아의 교회들이 인사합니다. 그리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간절히 인사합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가는 사도행전 18장에 처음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거기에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나와요. 부부이고 사도 바울과 생업이 같아서 함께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복음 전파에 힘썼습니다. 바울이 이들을 만난 곳이 바로 고린도였고, 특히 이들은 아볼로란 사람에게 예수님을 더 정확하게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볼로가 이 고린도 교회에 아주 든든한 한 축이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런 배경으로 볼 때 아굴라와 브리스가가 고린도 교회와 얼마나 깊은 관계가 있었는지가 보이시죠. 바로 이 아굴라와 브리스가도, 그리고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도 주 안에서 간절히 인사하였다라는 게 두 번째 인사입니다. 세 번째로는 모든 형제들도 인사합니다. 여기 나오는 고린도 교회에 인사하는 자들은 전부 다 이 표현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이거나 형제 자매이거나. 아시아의 교회들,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 그리고 모든 형제들. 이것을 요약해보면 교회와 형제 자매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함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모임을 의미합니다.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함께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형제 자매는 역시 함께 예수님을 믿는 자들끼리의 호칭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형제요 자매다. 우리는 주 안에서 가족이다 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이 호칭들, 요약한 두 가지의 호칭들 역시도 전부 다 교회랑 연결되어 있죠. 그렇게 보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 즉 교회가 지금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단지 많은 교회들이 고린도 교회에 인사를 한다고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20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도 인사하라고 명령합니다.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 인사의 대상은 누굽니까? 서로입니다. 너희 교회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인사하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인사하라고까지 말합니다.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한다는 것은 사도 바울의 편지에 나오는 표현인데, 그는 성도 안에서 이것을 행하라고 말하였습니다. 당시의 보편적인 인사법이었을 것이며, 바울은 특별히 이것을 교회 안에서 행하라는 맥락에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명령한 이 내용에서 특별히 강조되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서로라는 표현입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왜 서로 이렇게 인사하라고 바울이 명령하고 있습니까? 여기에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서로를 형제이자 자매로 여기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즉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았더라도 여전히 그들은 교회이고 여전히 그들은 형제 자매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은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른 교회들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여전히 형제 자매로 대하여 주고 있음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그들 안에서도 서로를 향하여 여전히 형제 자매로 여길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더 나아가서 바울 스스로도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인사한다고 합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친필로, 즉 바울의 손으로 너희에게 인사한다고 해요. 바울 역시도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교회요 형제 자매로 여긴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이 내용은 간단하게 이 편지가 바울이 직접 쓴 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도 보이죠. 하지만 문안한다라는 단어는 오늘 본문에서 계속 사용되었던 표현이에요. 여러 교회들이, 여러 형제 자매들이 고린도 교회에 인사한다는 바로 그 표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바울 역시도 이제까지의 맥락에서 같은 의미로 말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역시도 고린도 교회, 너희를 형제 자매로, 교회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표현을 다르게 표현해 보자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 편지 고린도 전서의 맨 처음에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1장 1절부터 3절까지를 보시면 거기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2절이 중요합니다. 그 2절을 보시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바로 그들이 이 편지를 받아보는 자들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의 수많은 내용들, 고린도 교회를 향한 하나하나의 책망과 지적들, 그런 이야기들을 할 준비를 하면서도 그는 시작부터 고린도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들을 성도들, 즉 거룩한 자들이라고 그렇게 설명했어요. 여러분, 이 내용이 참 소망이 됩니다. 만약 고린도 교회가 잘못하였을 때, 만약 그 교회가 복음대로 걸어가지 못하였을 때 그들이 버림받는다고 한다면 그들은 절대로 교회다, 성도다, 형제 자매다 라는 호칭을 듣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문제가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바울도 그들을 형제 자매처럼 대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에게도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아무런 조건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이 맥락에서 한 가지 예외 조건을 걸고 있어요. 그것이 22절에 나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아멘. 바울이 제시하는 한 가지 결정적인 조건은 무엇이냐? 바로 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이가 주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는 저주를 받으리라고 말해요. 상당히 강한 표현입니다. 저주라는 표현이에요. 이 내용은 우리가 사랑과 저주라는 맥락에서 함께 이해해야 더 잘 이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앞쪽에서 8장에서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신다고 말했었어요. 12장에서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표현을 보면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할 자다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님을 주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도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도 그를 사랑해 주시는 반면에 하나님의 영 안에 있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가 예수님을 저주할 자로 대하듯이 그 역시도 저주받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 안에서 저주라는 표현은 어지간해서는 잘 쓰지 않으려는 표현인 것은 사실입니다. 아주 강한 표현이고 아주 정죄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운 의미에서 교회에서 어지간해서는 잘 쓰지 않으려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저주하는 자는요, 그 역시도 똑같이 저주받게 되는 것을 성경은 일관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 구절에서 아주 정확하게 말해요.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는 이 내용을 무겁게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운명을 가르는 필수적인 일이에요. 물론 주님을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그 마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돌이키게 하시는 자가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러니 다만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가 주님을 스스로 저주하지 않도록, 우리가 주님을 싫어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더 적극적인 방식으로 표현하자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항상 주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요, 결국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때와 같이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날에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주님을 사랑한 자와 우리 주님을 저주한 자가 갈리게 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라는 표현에 담겨 있어요. 이 표현이 헬라어로 표현해 보면 마라나타입니다. 유명한 표현이죠. 이것은 아람어를 그대로 그리스어로 옮겨 적은 것인데 그 뜻이 우리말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주님 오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사랑한 자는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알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 주님을 저주한 자는 반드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심판받게 되고 최종적인 저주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우리가 그저 우리 구원 받는 방주 안에 탔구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판단하시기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가 주님을 이 땅에 사는 동안 처절하게 우리 주님을 사랑하려고 몸부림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저주에서 건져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우리를 기억하고 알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 안에 꼭 있어야 하는 중요한 조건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마지막 구절에서 다시 한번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3절과 24절을 보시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다고 말해요. 또한 바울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고린도 교회 사람들과 함께 있다고 합니다. 바로 방금 앞에서 예수님을 저주하면 그 역시도 저주를 받을 거다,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거다 라고 하는 그런 맥락이 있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바울의 사랑. 여러분, 이 표현으로 볼 때 바울은 분명한 원칙은 제시한 것이 맞지만 그럼에도 바울은 여전히 고린도 교회를 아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바울이 여러 교회의 인사를 고린도 교회에 전하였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서로 인사하라고 합니다. 동시에 바울 역시도 그들 고린도 교회에 인사합니다. 여기서 인사한다는 표현은 이 맥락 안에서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 교회요, 형제 자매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나 바울은 무거운 말을 덧붙이는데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만 또 마지막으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바울의 사랑이 고린도 교회와 함께 있다는 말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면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라고, 성도라고, 교회라고, 은혜와 사랑이 있다라고 이렇게 좋은 쪽으로 말을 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고 해요. 그러면 고린도 교회의 입장에서 이 둘 중에 과연 어떤 것이 맞는 말입니까? 고린도 교회도 그렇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부단히 애써야 해요. 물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는 반드시 구원받고요, 반드시 최종적으로는 저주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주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런 관점에서 바울은 양쪽을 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둘 중 어느 한쪽이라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약간의 긴장감이 존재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 그리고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저버린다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똑같이 돌려받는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바울의 강조점은요, 충분히 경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고린도 교회를 교회로 인정하려는 데에 강조점이 있어요. 아무리 망가졌더라도, 아무리 잘못된 길을 걷고 있더라도 여전히 고린도 교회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랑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그렇게 부르는 내용이 느껴지시죠? 이제 우리는 우리의 허물 가운데에서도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주의 교회에는 반드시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원해요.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초청되어서 왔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다닙니다. 그 시간이 꽤나 길어졌을 수도 있고 얼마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에게, 교회 안에 있는 모두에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한 가지는 무엇이냐? 우리 안에 주님을 사랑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안에 주님을 사랑함이 있는가? 우리 교회 안에 주님을 사랑함이 있는가? 만약에 이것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허투루 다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교회를 다니는데 정말로 그냥 오는 거예요. 그냥 뜰만 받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랑 아무 상관없이 그냥 이 자리에 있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꼭 돌아보시기를 원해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함이 있는가? 우리의 삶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주를 사랑함이 항상 있어야 합니다. 우리 역시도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이제는 이 교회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삶의 가장 중요한 걸음은 바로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모든 것을, 생명까지도, 그 모든 하늘 영광까지도 다 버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신 주님을 이제는 우리 역시도 마음과 목숨을 다해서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계속 걸어갈 때 우리의 삶에 주님의 은혜가 넘칠 것을 확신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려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미 그 방법까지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에서 미리 말해 놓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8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주께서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끝까지 확고하게 만들어 주실 거다라는 것이죠. 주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용기도 잃지 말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번 주에는 명절이 있습니다. 명절에 가족들끼리 뭐 하실 수 있는 분들끼리 모여서 서로 인사를 하실 텐데, 여러분 그 인사를 나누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우리가 이렇게 가족이어서 인사를 나누는데 우리가 영적인 가족끼리 어떤 인사를 나누어야 될까? 그리고 우리가 실제 인사를 나누는 우리 혈육의 가족들을 보면서 바로 이들도 복음 안에 서서 우리가 함께 영적으로도 형제 자매로 서게 되기를 원한다라는 마음으로 설 명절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수많은 문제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과연 이 집단이 교회라는 표현이 어울리는가? 과연 이 집단이 하나님의 교회가 맞나 싶을 정도로 심각했었어요. 그럼에도 바울은 이들을 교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다만 이들이 진정으로 교회라고 한다면 이들 안에는 주님을 사랑함이 있긴 있어야 한다라는 말로 분명하게 바울은 말하고 있었어요. 이것이 고린도 교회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이 그들에게 남기는 마지막 내용입니다. 너희는 분명히 교회가 맞다. 그러나 너희에게는 반드시 주님을 사랑함이 있어야 한다. 인생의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우리를 우리 주께서 반드시 영원토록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시면 우리의 영원한 삶에서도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땅의 삶에서도 우리 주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우리를 웅덩이에서 건져 주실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더 큰 사랑을 받는 우리 성도들, 우리 한걸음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